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바로 휴림로봇입니다. 지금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 흐름 자체가 좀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. 최근에 이 두산 로보틱스 상장이 되면서 이 로봇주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쏠리게 되었는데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요, 같은 로봇주는 맞는데 다른 로봇주들에 비해서는 주가가 좀 말도 안 되게 흘러가고 있죠. 근데 이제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사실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 주가가 큰 힘을 못 쓰는 게 이상한 건 아닙니다. 자, 여기 노란 딱지 보이시죠? 이게 바로 환기 종목인데요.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 이 감사 보고서 제출 이슈도 있었고 그 결과 뭐 내부 회계 관리 문제가 있었다. 특히 검토 의견 비적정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돼버렸단 말이죠. 근데 아직까지도 환기 딱지를 떼지 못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요즘에 두산 로보틱스 상장을 시작으로 해서 다른 로봇주들 관심을 받고 있을 때 이 휴림로봇 힘을 못 쓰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 부분 말고도 최근에 상승을 보여줬던 다른 종목들과는 결이 살짝 다릅니다. 지금 이제 휴림 로봇 같은 경우 주력 상품이 제조용 로봇인데 요즘 트렌드 자체가 협업 로봇, 뭐 자율주행 로봇, 바로 지능형 로봇입니다. 휴림 로봇 같은 경우 작년에 이렇게 큰 상승을 한번 보여줬었단 말이죠. 사실 이때 좀 거품이 껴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껴있던 거품이 좀 살짝 빠졌다. 저는 그래서 오히려 좀 반대로 생각해보면 거품이 빠진 자리, 지금이 좀 더 매력적인 자리가 아닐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로봇을 활용한 사업이나 서비스의 발전이 더 클 것이라는 전망도 나와주고 있고요. 충분히 미래 가치가 높은 산업이 바로 로봇 산업입니다. 그리고 이제 휴림 로봇 같은 경우 최근에 로봇뿐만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와 연관을 지어주고 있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하락세를 좀 끝내고 박스권 구간 이제 나와줄 거면서 지지 구간 만들어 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. 자, 이렇게 호재 재료가 대기 중인 급등 추세 종목들 보면요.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런 재료주 좀 진득하게 대응하면서 끌고 가지 못하고 단기 변동 구간에서 그냥 이도저도 아니게 나와버리면 얘네 그때부터 완전히 폭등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. 꼭 지나고 보면 내가 매도한 자리가 최저점이었고 내가 매도만 하면 그때부터 또 급등하더라. 이런 경우 많으실 거예요. 자, 그게 왜 그러냐면 보통 우리 개인분들 어떠한 정보가 없이 그냥 차트만 보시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좀 단기적으로 밀리고 주춤거리고 불안하면 그냥 던져버리세요. 더 떨어질까봐. 자, 근데 이걸 관리하는 세력들은 이걸 의도해서 그림을 만듭니다. 일부러 차트를 좀 불안하게 만들어서 이 밑에서 개인들 매도가 나면 그거 충분히 먹고서 다시 급등을 시켜버려요. 그래야 얘네들도 저 고점에서 이익이 극대화가 되는 거거든요. 뭐 만약에 이 종목에 어떤 대기 중인 호재가 없다면 매도하고 나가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게 재료가 없다면, 근데 이 추세가 그대로 하락으로 가는 경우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매도로 하셔도 되지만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요, 제가 말씀드렸죠. 지금 추가로 호재 재료 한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
재료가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반등 타점 무조건 알고 그때 매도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지금 마이너스가 너무 크니까 그냥 매도해버릴래 하고서 딴 거 차트 보고 또 들어가시면 거기서 또 물리고 하나둘 또 생기면 계좌가 자꾸만 파란불로 되는 거예요. 이게 주가가 결국엔 흔들면서 다시 반등 타점이 올 텐데 그럴 때마다 내가 매도하지 않고 멘탈 잡고 수익 보고 매도하려면 정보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나도 호재 좀 터질 종목에서 한번 수익 좀 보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휴림로봇 관련해서 중요한 비밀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010-2788-8454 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문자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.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 남겨주시면 좀 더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정보 원하시는 분들 010-2788-8454 번호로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이 종목 이런 단기 변동성에 겁먹으실 필요 없고요. 말씀드린 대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텐데 이 종목 필수로 꼭 확인하셔가지고 주가 흔들릴 때 매도하지 마시고 목표가 한번 보시고서 꼭 대응하세요. 자, 국내 증권사들 키움, 미래에셋, KB신한, 삼성, NH, 한투까지 모든 국내 증권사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매집주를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무료로 발송해드리려고 합니다. 금양, 에코프로 모두 1000% 넘는 수익률이 나와줬었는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죠? 바로 2차 전지입니다. 따라서 이번에 이러한 수익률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대박적인 리튬 관련 매집주를 준비해왔는데요. 예상 수익률은 제가 따져보니까 일주일 만에 150% 급등이 예상되고 있고 3개월 만에 수익률은 약 1000% 목표로 잡고 있는 바로 그런 2차 전지 기업 리튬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차트 추이 보시면 굉장히 바닥권에서 저평가된 종목이고요. 우선은 여러분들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, 정보가 확실해야 됩니다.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, 메이저 투신사들이 엄청나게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서 지난 5년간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 현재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 기업 같은 경우 시가총액 3천억 원 정도가 되는 중견기업이었는데 약 3년 전에 호주와 미국, 캐나다에다가 광산 진출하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했는데, 자, 그렇다 보니까 미국과 호주, 캐나다 리튬 매장량이 가장 많은 곳들만 싹 골라서 사업 계획을 세웠을 때 전 세계에서 돈 냄새 가장 잘 맡는 이 외인 기관들이 이미 물량을 싹쓸이하면서 주가를 단숨에 1700%가량 끌어올렸었던 종목입니다. 그 후 가대 낙폭이 찾아오면서 다 털어내고 이 3년간 박스권 매집을 하면서 이 개인과 기관들의 물량들을 싹 털어낸 거 보이시죠? 그런데 최근에 다시 한번 지난 5년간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다. 바로 폭등 랠리가 나오기 직전의 차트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엄청난 기회고요. 지금 전 세계 리튬 매장량 1위, 호주 광산과 MOU 체결을 마쳤습니다. 자, MOU 체결을 하면서 주가가 폭등을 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? 이 생산 capa라는 거는요, 결국엔 정해져 있거든요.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중국의 리튬 대항마로 꼽히는 이 포스코홀딩스가 있는데, 자, 포스코홀딩스도 난리 났죠. 그런데 이 포스코를 대적할 수가 있고 결국에는 리튬 생산 capa를 넘어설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건데, 이게 이제는 언론의 공론화가 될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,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, 그리고 보유 기간이 얼마인지 이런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요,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 공개해놨습니다. 010-2788-8454 제 개인 번호입니다. 대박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, 제가 정말 단 일주일 만에 150% 수익이 예상이 되고 3개월 보유하시면 1000% 이상의 대폭등 랠리가 예상이 되는 종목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30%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이 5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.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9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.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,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. 다섯 번째, 시드 금액은 적어요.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보시면요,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에 거래에 미리 추천주, 급등주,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저는 아닙니다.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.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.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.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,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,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010-2788-8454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4시부터 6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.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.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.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. 010-2788-8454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